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남자의 어리석은 선택과 그로 인해 고통받은 한 여자, 그리고 그녀의 삶에 빛이 되어준 또 다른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경기도 성남에 살고 있는 46세 이성철 씨. 그는 평범한 가정을 꾸리고 있었지만 화투노름이라는 도박의 유혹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금액으로 시작했던 도박이 점점 커져갔고 결국 가정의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말았습니다. 술에 취하면 물건을 집어던지고 아내에게 폭력을 휘두르는 일이 잦았습니다.
여보, 제발, 제발 그만해요.
도박판에서 잃은 금액이 커질수록 폭력의 수위도 높아만 갔습니다. 돈을 잃을 때마다 아내를 탓했고 집안의 가구들은 그의 분노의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도박장을 찾은 이성철 씨. 하지만 주머니는 이미 비어 있었습니다.
돈도 없으면서 여기는 왜 왔나?
나가라고! 구경만 하고 있지 말고.
잠깐 내 말 좀 들어봐. 내가 돈은 없지만 한 가지 제안할 게 있는데.
그는 도박판에서 충격적인 제안을 했습니다.
내가 지면 내 아내와 하룻밤을 보낼 수 있게 해주겠네.
도박판에 있던 두 명의 도박꾼들은 그의 충격적인 제안에 잠시 멈칫했지만 술과 담배로 이미 이성을 잃은 그들에게 윤리라는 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운명의 패가 던져졌습니다. 성철 씨는 보기 좋게 패배를 했고 노름판에서 이긴 김 씨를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아내는 남편 친구라는 말에 조촐한 술상을 차려 방으로 가져갔습니다. 잠시 후 남편은 볼일이 있다며 집을 나갔고 방 안에는 낯선 남자 김 씨와 아내만 달랑 남겨졌습니다. 뭔가 이상한 분위기를 감지한 아내는 불안에 떨고 있었습니다. 김 씨 또한 어색한 분위기에 어쩔 줄 몰라 하더니 갑자기 무릎을 꿇고는
죄송합니다. 이런 분인 줄 모르고 사실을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김 씨는 모든 진실을 그녀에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무 일도 없이 집을 나왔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이럴 수가.
평소 남편의 멈출 수 없는 도박과 폭력에 시달리면서도 이혼만은 어떻게든 피해가려고 했었는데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이제사 깨우쳤습니다. 그날 밤 김 씨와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도 남편은 이제 의처증 증세까지 보이며 아내를 괴롭혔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전화의 행방을 확인하고 조금이라도 늦게 전화를 받으면 혹시 그놈하고 같이 있지 않았느냐며 다그치기 일쑤였습니다. 숨통이 막혀 도저히 같이 살 수 없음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아내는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도박으로 다 날리고 남은 재산도 없었기에 옷가지만 달랑 챙겨 빈몸으로 집을 나왔습니다.
허름한 달세방을 얻어 잠자리는 마련했지만 당장 먹고 살 돈이 부족했습니다. 바로 다음 날부터 일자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아직은 많지 않은 나이라 그런지 다행히 식당에 쉽게 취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혼 후에도 전 남편은 계속해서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일하는 곳까지 찾아와서 돈을 요구하고 바람나서 남편 버린 여자라며 창피를 주곤 했습니다. 결국은 그 식당에서도 오래 일하지 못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 씨가 다시 그녀 앞에 나타났습니다.
사실 그때부터 당신을 좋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에도 당신을 지켜주고 싶었습니다. 지금은 작은 슈퍼마켓을 하면서 성실하게 살고 있어요. 제가 바라는 것이 있다면 남은 인생을 당신과 함께 보내고 싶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고백에 여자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도 김 씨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폭력적인 남편이 그 사실을 안다면 가만두지 않을 거란 생각에 그의 청을 거절했습니다. 그래도 김 씨는 포기하지 않고 그녀를 계속 설득했습니다.
나 아니면 그런 난폭꾼한테서 당신을 지켜줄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동안 고생 많았잖아요. 이제 내 그늘에서 편히 살아요.
김 씨의 끈질긴 구애에 그녀도 드디어 마음을 열었습니다. 김 씨 또한 한 번의 이혼 경력이 있었기에 두 사람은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 안으며 남은 생을 서로 의지하며 살기로 약속했습니다. 슈퍼마켓에 딸려있는 작은 단칸방이지만 김 씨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그녀는 행복했습니다. 오로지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 작은 감기 기운만 있어도 약국으로 달려가 약을 사오고 열은 없는지 수시로 그녀의 이마를 짚어 확인하며 진심으로 그녀를 대했습니다. 그런 김 씨가 고마워 그녀는 남편을 위해 항상 따뜻한 밥상을 준비하고 시간이 날 때마다 남편 일을 도왔습니다. 술만 먹으면 폭군으로 변해 무엇이든 집어 던지는 바람에 집안에는 예쁜 장식품 하나 없었는데 이제는 좋아하는 유리잔 커피잔도 예쁘게 진열해 놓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게 사는 거구나. 비로소 아내 이은숙 씨 얼굴에도 밝은 미소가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예상했던 대로 두 사람 사이를 의심하고 있었던 전 남편의 행패는 지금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술을 잔뜩 먹고 와서는 사랑한다며 다시 같이 살고 싶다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또 어떤 날은 바람난 여자라며 독설을 퍼붓기도 하고 슈퍼마켓을 한다는 것을 알고부터는 매일 찾아와 돈을 요구하기까지 했습니다. 처음엔 김 씨도 좋게 해결하려고 얼마간의 돈도 줘서 보내고 식사도 대접하며 이제 좀 놓아주라고 부탁했지만 그때뿐이었습니다. 할 수 없이 경찰에 신고까지 하기 이르렀고 접근금지 신청을 했습니다. 그즈음 성철 씨는 또 다른 도박판에서의 불미스런 일로 구속이 되었고 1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지겹도록 삶의 고통에서 허우적대던 아내 이은숙 씨. 한때는 도박이라는 늪에 빠져있던 김 씨.
두 사람의 운명적인 만남의 계기는 그리 환영받지 못할지언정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헤쳐나가게 될 미래는 분명 축복만이 가득할 것입니다.